깜하, 안녕하세요, 깜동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이오니아 지역 신규 챔피언 룰루와 신규 카드들을 설명해드리는 영상입니다. 먼저 어린 마녀입니다. 포착 불가이며 2코스트 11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능력은 지원 시 2라운드에 이 유닛으로부터 지원을 받는 아군에게 선제 공격 효과 및 1령 버프를 일시 부여합니다. 지원 유닛이며 포착 불가죠. 룰루랑 같이 쓰면은 매우 효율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포착 불가인 게 굉장히 좋고, 낮은 스탯은 룰루한테 버프를 받으면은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카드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꽃의 아이. 1코스트 1, 2 스탯을 가지고 있고, 지원을 받으면 2-0을 다시 얻기 때문에 룰루 등 지원 덱에서 아주 좋은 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룰루한테 지원을 받게 되면 4-4 스탯으로 바뀌고, 또 지원을 받으면 2-0을 얻는 효과를 이용해서 6-4 스탯이 되죠. 1코스트 6-4 스탯은 미친 스탯이 되기 때문에 지원 덱에서 매우 좋은 유닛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털복숭이 관리인. 이 친구도 룰루와 같이 사용하기 좋겠고 지원 덱에서는 큰 메리트를 가진 유닛입니다. 지원을 받으면 3체력을 일시 획득하기 때문에 이득 교환각을 잘 만들고, 지원으로 3-0을 일시 부여하기 때문에 상대 필드 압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지원 덱이 아니라면 스탯이 조금 모자라기 때문에 사용하긴 힘들어 보이네요. 다음은 작은 요정 친구입니다. 3코스트 4-2 스탯을 가지고 있고 체력 흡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체력 흡수는 매우 캐리력이 좋은 키워드인데 같은 코스트 죽은 꽃 방랑자와 비교해보면 1 공격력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좋은 성능인 것 같고, 지원 덱에서는 낮은 체력을 보완할 수 있기에 좀 더 캐리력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체력 흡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르마 덱 같이 초반에 버텨야 하는 덱들에서 사용할 만한 카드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근육질 다람쥐입니다. 근육질 다람쥐는 4코스트 3, 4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탯은 나쁘지 않지만 능력이 타격 시 이 유닛의 공격력이 2배가 됩니다. 이 능력은 단독으로 사용하기에는 애매한 카드입니다. 타격 후에 공격력이 2배가 되기 때문에 전투를 일단 해야 되고, 전투 시 생존하지 못할 수도 있고 생존을 하더라도 적은 체력으로 사망할 확률이 높습니다. 타격기를 가진 주문을 같이 사용하던가 포착 불가를 만들어 캐리로를 주는 것도 생각해 볼만 합니다. 다음은 룰루 챔피언 카드 공개 영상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별자리가 나오네요. 별자리가 컨셉인가 봅니다.
내가 왔다. 여기가 어딘지
잠깐만, 룰루 얼굴이 좀 너무 장난기가 많아 보이는데? 다람쥐 목을 조르고 있네요. 다람쥐가 약간 불쌍한 느낌입니다.
모르겠지만.
룰루 3코스트 2, 3 스탯 지원. 2라운드에 이 유닛으로부터 지원을 받는 아군의 능력치가 4, 4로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아군이 지원을 3번 받으면 레벨업 하게 되죠. 레벨업 조건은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지원 덱이라면은 금방 레벨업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4, 4로 증가한다는 텍스트가 기존에 없던 방식인데, 제 생각에는 4, 4 스탯 이하면은 4, 4로 증가시키고 이상이라면은 변하지 않는 그런 능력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쪽만 높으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예를 들어서 공격력이 5, 체력이 3 이라면은 5, 4로 변경되는지 아니면은 그대로 5, 3으로 발동하는지 나와봐야 좀 알 것 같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커져라!
이제 지원을 하면은 독수리가 4, 4로 되겠죠? 이렇게
귀염둥이
변덕쟁이 2라운드에 추종자 하나를 1, 1 다람쥐로 변신 및 침묵시킵니다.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일단은 챔피언은 안되고 추종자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즉발 주문이면서 4코스트로 1, 1 다람쥐로 만들고 침묵시킨다? 이 라운드에만 적용되긴 하지만 굉장히 캐리력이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 이 카드는 아이온의 지역을 사용한다면은 모든 덱에서 사용할 만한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 즉발이기 때문에 또 메리트가 크고요.
한방!
쓰면은 다람쥐로 변신하네요.
완전 귀여워!
요렇게.
우와! 누가 깜찍 마법을 연습하고 있었네. 룰루 네가 보여준
아까 나온 그 유닛이죠. 포착불가 가진 11 유닛. 근데 룰루가 버프를 주면 4, 4가 되기 때문에 4, 4 포착불가가 됩니다.
대로 따라했어. 잘한다, 픽스. 요 귀여운 장난꾸러기 같으니.
어우, 레벨업 모션 괜찮은데?
<laughs> 네가 해냈어.
레벨업 룰루. 라운드 시작. 손에 일회용 도와줘 픽스 한 장을 생성합니다. 지원. 2라운드에 이 유닛으로부터 지원을 받는 아군의 능력치가 5로 증가합니다. 이거는 뭐 레벨업 전부 다 이제 스탯이 올라간 느낌이고, 라운드 시작 시 일회용 도와줘 픽스 이 카드를 봐야겠네요. 3코스트 캐리력 괜찮은 것 같습니다. 스탯도 이제 올라가고요. 이제 이거는 어린 마녀한테 4, 4 스탯 주고 이 어린 마녀 능력인 선제 공격이랑 공격력 1 줘가지고 이득 교환하는 모습이네요.
빠빠바바.
도와줘 픽스, 레벨업 룰루가 이제 생성하는 거죠. 1코스트고 즉발이고 1회용 도와줘 픽스. 2라운드에 아군 하나에게 보호막 또는 적 하나에게 약점 노출 효과를 일시 부여합니다. 전투 중이거나 상대의 주문에 대응할 때는 시전할 수 없습니다. 집중 주문, 저번 타리 공개 영상에서도 나왔던 그런 유형의 카드인 것 같습니다. 즉발 주문이고 1코스트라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보호막, 약점 노출 둘 다 괜찮거든요. 룰루가 레벨업을 한다면은 큰 캐리력을 발휘할 것 같습니다. 도와줘 픽스 보호막으로 이제 쓰는 거죠.
픽스만 있으면 문제없어.
보호막이 됐고 준비할 때 사용하네요. 공격할 때는 이제 약점 노출로 사용하는 모습이죠. 아까 그 근육질 다람쥐 소환하고 어린 마녀로 선제공격 주고 룰루로 5 스텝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이 친구도 지원으로 공격력 2 버프를 준 거죠.
이대로 한 판 더 해.
이렇게 끝이 나네요. 다음은 룰루와 같이 추가되는 카드들이죠. 일단 룰루, 기존 룰루, 도와줘 픽스, 이거는 레벨업 할 시 나오는 카드죠. 룰루의 변덕쟁이, 룰루의 이제 스킬 카드인 것 같네요. 매우 효율이 좋아 보였고, 다람쥐, 이거는 룰루의 변덕쟁이, 이 카드가 사용할 때 다람쥐로 바꾸기 때문에 이제 카드가 추가된 거고, 여기 뭐 표시가 없는 걸로 봐서는 아마 그냥 카드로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일단 1코스트 11, 아무 능력도 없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기에는 너무 힘든 카드죠. 다람쥐를 좋아한다면은 뭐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거 뭐 등급이 없는 걸로 봐서는 카드로 나올 것 같진 않습니다. 픽스 지원, 2라운드에 이 유닛으로부터 지원을 받는 아군에게 2, 1을 일시 부여합니다. 1코스트 0, 1. 좋은 스탯은 아니지만 룰루와 같이 사용한다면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1코스트인 장점이 있고 지원 시 2, 1 버프는 좀 큰 버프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전장의 요리사들 이런 것만 봐도 1, 1 버프만 줘도 굉장히 큰데 2, 1 버프는 엄청 크겠죠. 다음은 요정 안내원. 사용 시 아군 하나에게 포착불가 효과를 부여합니다. 이거는 꽤나 메리트가 있는 카드인 것 같아요. 포착불가 자체가 굉장히 좋은 키워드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뭐 추종자도 아니고 아군이기 때문에 뭐 챔피언에게도 사용할 수 있죠. 아이오니아, 뭐 제드 같은 거에 써서 쓰면은 엄청 셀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은 이 카드는 조금 그냥 다른 덱에도 사용할 만한 것 같아요. 포착불가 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논란 쿵쿵이 2코스트 2, 3의 압도를 가지고 있네요. 이 친구는 타곤산 지역인 것 같네요. 압도를 가지고 있어서 이제 룰루랑 같이 쓰면은 2코스트, 저코스트기도 하고 스탯을 올리면은 압도 능력으로 상대 넥서스 체력을 압박을 넣을 수 있겠네요. 어쨌든 이 정도 카드가 나오게 되었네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